황금기를 누렸던 이 리그 오브 레전드는 유년기 때와 달리 감정 소모, 성격 변화, 각종 스트레스까지 겹쳐지며 점점 직접 하기보단 보는 것으로 만족하는 게임이 되어버리고 있다. 그 여파로 가장 재미없는 라인으로 정평이 난 서포터를 자처하는 유저들 역시 눈에 띄게 줄었는데, 남아있던 이들은 사실상 돌아가며 교대 근무를 서듯 이른바 화장실 청소로 좌천되는 비참한 처지로 전락하고 만다. 그래서 bottom에선 간간이 상당한 고수를 엿볼 수 있는데,
왜 서포 걸려서 게임 힘드냐? 하.
다 너 때문이야.
머리 비우고 게임하는 애들이 라인 잡으니까 답이 안 나온다.
걍 미친놈이네 이거. 그래도 한 번은 해주지 않을까? 에휴 씨발.
저단계 원딜 잡히냐?
내가 졌다. 내가 졌어.
그 후에도 청소부의 자격증 미달 플레이는 계속됐는데,
혹시
보다 못한 누군가가 입을 열었다.
메이플 하시는 분 있나요? 저 방금 30분 식목했는데 뒤지게 재미없는데.
몇 찍고
120.
끝났나요? 120? 우리 애쉬는 25분 동안 메이플에서 13렙 찍는데
어머려니. 결국 차이나는 성장세의 게임이 굳혀져 버리고 만다.
뭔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애쉬 꼬라지 보고 그런 말 하는 거임?
아오 이 지랄년. 그래서 보통 라인 꼬인 서포 정글이 팀에 있다면 승률이 급격하게 저하되기 마련이다. 야 이 새끼야, 이건 좀 심하잖아. 아까 보니까 게임을 안 하는 것도 아니던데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지? 여기서 22보다 덜 넣을 만한 상황이 나온다. 이거 한 번 한 거야? 아니 아까도 막 여기저기 다니던데 왜?
으하하하, 미친 고수였네. 그 밖에도 다양한 서포터의 실수가 처음부터 등장하기 마련이다. 하지만 그런 행동엔 다 이유가 있는 법.
아, 강아지 때문에 마우스 진짜 잘못 누름.
이젠 하다하다 뽀삐타까지 해버리는 그들이었다. 하지만 남 얘기 같았던 그 상황, 결국 자신도 그 틀에서 벗어날 수 없었는데. 슈발, 전혀 걱정 없다. 이태원에서 번호 따든 무한 try 하다 보면 여자친구가 생기기 마련. 테크놀로지야.
허. 그러고 보니 나 서포신행.
으하하. 으하하하. 본인조차도 속여버리는 미친 야바위 실력에 그의 세계선에선 정글인 적이 없었고.
서포도 잘해요. 하하. 탈진이냐 고민이구만.
으하하하하, 너무 귀엽네. 그러나 예정된 수순으로 진행되지 않은 운명은 비참한 결과를 낳을 뿐이야. 미안. 그렇게 놓쳐버린 점수를 다시 붙잡고자 했지만 이곳은 젊은이가 없는 일본 취업시장과 다를 바가 없었고 또다시 변소 담당을 맡게 된다. 하지만 본인은 3pick, 1pick에게 자리를 바꿔주는 척하며 swap을 시도하면 충분히 가능성 있는 고분. 으하하.
아, 순서 바꾸는 줄 알고 확인 눌러버렸어.
크하하, 낙장불입이야.
으하하, 나 서포 못하는데 잘.
그냥 맘 아파서 다시 주기로 했다.
서포 못하세요? 제가 할까요?
그런데 이 시대에 보기 힘든 생각보다 따뜻한 녀석이었고 덕분에 도련님으로 급상승하는 신분 변화를 꾀하게 된다. 좀만 기다려. 웃게 해줄게.
진추털이인가? 괜히 바꿔줬네.
20년.
내가 할걸.
아군이 당했습니다.